MBC, KBS 방송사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그러네요. 이 얘기는 뭐 강훈식 대변인, 네.
예. 없어도 돼요.
<laughs>
<laughs> 그래요. 예, 지나가면서 다시 쳐다보고 가네요. 예.
<laughs> 들었어.
<laughs> 들었어. 예. 그래, 그 MBC, KBS가 파업, 양 방송국이 다 파업을 이제 하기로 했습니다.
네, 네.
했는데, 뭐 우리가 당연히 응원을 해주고 힘을 실어드려야 되겠지만, 문제는 그, 지금 MBC, KBS 양쪽 이제 거의 임원들이 안 나가기도 버티니까 가장 큰 문제점 아니겠습니까?
네. 네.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이거를?
이거는 이제 방통위가 11월부터 지상파 재허가 심사합니다. 근데 파업 상태는 경영 점수가 엄청 낮아지는 겁니다. 예, 게다가 지금 이분들이 너무 하시는 게 제가 옛날에 되게 인상적이었던 게 이제 DJ 정부 들어서고 MBC 사장 중에 한 분이 이게 자기가 버티면 MBC가 망가진다고 좀 보수적인 분이었는데 딱 사표를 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는 이렇게 보수 진보 뭐 정당적인 자기 성향을 넘어서 MBC를 사랑해서 처신을 하는 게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의 MBC 그 임원진은요, 그런 거 하나도 없고 그냥 박근혜 세력, 그 다음에 일부 그러니까 정파 새누리당 쪽과 되게 가까우신 느낌?
없어요. 예. 예.
네. 그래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얼마든지 방통위는 이게 파업에 들어가면 이 상황이 경영 능력과 직결되거든요. 평가하시면 됩니다. 법과 원칙에 따라.
그러니까 사실은 이호성 방통위원장이 임명되고 방통위원장이 되고 나서 그 좀 상당히 기대를 했거든요.
네. 네.
어떻게 하실지. 근데 지금 이호성 방통위원장 입장은 어떤 건가요?
그러니까 뭐 임기 보장 안 할 수도 있다. 예, 그런 얘기 이미 하셨고요.
얘기했습니까?
그리고 되게 정중동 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방통위가 갖고 있는 큰 권한이 이 재허가 심사를 엄격하게 하는 거.
예.
그다음에 MBC의 경우는 특별 근로감독관이 파견돼서 그 결과가 나왔습니다.
나왔죠.
그거를 노동부가 검찰에 고발한다는 거 아닙니까?
네네네.
그거 자체가 경영 능력에선 심대한, 네, 마이너스입니다.
뭐 시청률이 바닥인데 뭐.
그리고 시청률도 바닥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뭐 저는 엄격하게 해주시기를 기대하고요. 또 하나는 이제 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제 역할을 해야 됩니다.
예. 네네네. 근데 이런 와중에 지금 야당에서 방송 장악 음모가 있다, 문재인 정부에서. 그 예를 문재인 대통령이 방송법 개정안 재검토 지시. 이걸 예를 들면서 난리를 쳤거든요. 이거 그러니까 좀 설명 좀 해주세요.
그거 얼마나 그게 웃기는 얘기냐면요.
이게 어떻게 된 건지.
네. 일단 이 행태 자체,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업무 보고 과정에서 방송법 개정안을 보고받으시고 의견을 얘기하신 거예요.
대통령의 의견.
공개적으로.
예.
예. 공개적으로 방송장악을 지시하는 사람이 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예.
오히려 이명박근혜 정부는요, 국회에서 물어보면 대명천지의 방송장악은 없다. 그래놓고 방송장악하고 그 상태를 즐기셨잖아요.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요 얘기는 뭐냐면 이제 방송을 중립화하는 방안으로 이제 그동안에 민주당의 일부 의원들이 절대 의결 정족수, 그러니까 사장을 뽑을 때 예전에는 과반, 이사의 과반이 찬성하면 됐는데 이제 이사 3분의 2가 찬성하도록 그런 규정을 하자고 주장한 겁니다.
네. 네.
근데 그렇게 되면 KBS가 지금 11명이잖아요. 7명이 여당 쪽이에요. 그리고 4명이 야당 쪽 성향입니다. 그럼 7대 4잖아요.
예.
그런데 이게 3분의 2면 8명이 찬성해야 사장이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러면 이제 야당 성향의 분이 한 분 더 찬성해야 사장을 임명할 수 있잖아요.
음.
근데 이렇게 되면 야당이 동의하는 인물이니까 사실상 진짜 중립적인 인물.
음.
그리고 때로는 오히려 야당 성향의 인물이 임명될 가능성이 높죠.
있다. 예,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반대했습니다. 그때 이 법안에.
음. 음.
근데 이제 우리 당의 의원이 냈기 때문에 그냥 이견이 있었습니다만 뭐 그냥 발의가 됐던 것이죠.
음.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께서도 그때 오래 이제 방송 쪽을 했던 분들은 거의 다 우려를 표명했는데요.
음.
그냥 그 우려를 표명하신 정도입니다.
그럼 민주당 입장 어떻습니까? 이걸 그럼 그 전에 발의된 법안을 나간다는 거예요?
지금
아니면 재검토한다는 거예요?
근데 재검토하실 필요가 없어요.
없어요?
이게 어차피 법안 소위나 논의하다 보면 여러 법안이 상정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현재 과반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이사 과반수가 찬성하면 사장 임명되거든요.
예.
그건 현행이기 때문에 그냥 지금 절대의결 정족수를 법안 심사 소위에서 충분한 토론을 하시면 됩니다.
하면 된다.
그래서 저는 뭐 이 안을 바꾸거나 뭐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지금 야당은 그 재검토하는 것도 반대.
논의하시면 됩니다.
지금 발의되어 있는 개정안도 반대. 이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당은 충분히 토론하고 의제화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뭘 의제화하시면 되냐면 절대의결 정족수를 어떻게 할까 하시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공영방송이 영원히 독립성을 가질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인가를 충분히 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용마 기자 같은 경우에는 뭐 시민 추천제 뭐 이런 것도 이야기했던 것 같은데.
그게 이제 독일 같은 경우 공영방송 사장 임명이 이제 시민사회나 전문가 의견을 대폭 반영하게 되어 있어요.
예, 예.
근데 우리나라도 정연주 사장이 임명된 거 있잖아요.
음,
그게 시민사회가 사장 추천위원회를 구성해서 추천을 하니까 노무현 대통령께서 수용해 주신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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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런 방식은 지금으로서도 수용이 가능한데 이제 이용마 기자는 한 발 더 나갔죠.
음, 법자.
국민이 뽑자. 예.
그럼 최민희 의원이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방송 독립을 보장하는 방안은 뭐예요?
그러니까 제 경우는 어떤 제도를 마련해도 방송 독립성의 시비는 일 거다.
음, 음,
그래서 오히려 저는 가장 중요한 건 내부 종사자들에게 권한을 주는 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보도편성위원회, 편성위원회를 만들고 편성위원회를 노사 동수로 구성해서 내부 종사자들에게 최대한 그 자기 주장을 할 수 있는 그 권한을 주는 거.
예, 음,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19대 때 거의 다 할 수 있었는데 종편의 보도편성위원회를 강제하자 그것 때문에 그 논의가 좌절됐죠.
네, 고영주 이사장은 지금 어디 방송위원회입니까?
거기가 방문진, MBC, MBC 지배구조가 방송문화진흥회 이사장입니다.
방문진, 방송문화진흥위원회. 그 방문진 이사장은 누가 임명하는 거예요?
그건 방송통신위원장이 임명합니다.
아,
KBS 이사장은 대통령이 임명합니다.
대통령이 임명하고. 그러면 그 고영주 이사장을 비롯해서 지금 그 이사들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임기가 많이 남았다면서요. 내년 8월까지인가 뭐.
1년, 이제는 딱 1년 남았네요.
1년 정도?
네.
그럼 뭐 그 임기는 무조건 보장해야 되는 거예요? 그 임기는?
그게 이제 논란이 있습니다. 이게 임면권이냐, 임명권이냐. 근데 저는 임명권으로 해석하는 게 맞다고 보고요.
임명권이냐. 아,
MB가 정연주 사장 쫓아내면서 정말 사법기관까지 동원해서 내린 그런 말도 안 되는 해석을 우리가 받아들이는 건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보고요.
예.
고영주 이사장은 검찰 조사하면 그만두겠다고 하더니 그렇게 자리 욕심을 내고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검찰이 빨리 조사해서 기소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기소를 하면은 뭐 물러나야지 뭐.
그렇죠.
기소가 되면.
네.
네.
기소를 당하면 자격 상실이 될 겁니다, 아마. 네, 예.
그렇게 해서. 네. 자, 그러면 우리 청취자들, 당원들, 다들 방송 독립을 원하는데, 우리는 뭐 해야 되죠?
네, 네, 네.
그냥 응원해주면 됩니까?
우선 가장 중요한 건 보기 싫으셔도 MBC, KBS 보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MBN 다 보셔야 됩니다. 보시고 정말 편파적이고 말도 안 되는 보도라든지 그다음에 선정적인 보도가 있으면 무조건 방심위에 심의, 그러니까 제소를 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방심위 제소해서 그게 주의 이상의 벌점을 받게 되면 그게 전부 재허가 심사에 반영됩니다.
예.
그래서 보기 싫으셔도 때로 보아야 되고요. 그다음에 지금 이제 되게 걱정을 많이 하시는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MBC 뉴스 시청률이 5%만 이상이 된다면, 10% 가까이 된다면 그렇게 크게 걱정하실 일인데 지금 사실 우리 이 작가가 하고 있는 그 수다맨보다 영향력이 더 없습니다. 그러니까 수다맨을 들으시면서 조금 방송통신위원회가 법과 원칙에 따라 이 상황을 이렇게 잘 처리하는 것을 지켜보시고, 예.
네. 또 우리 집회하면 또 가서 또 힘도 실어주시고.
네, 집회하면 힘 실어주시고, 그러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SNS를 통해서 활발하게 의견 개진을 해주시면서 답답하면 뭐 제 트윗으로 욕도 하시고, 저 욕 많이 먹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 그 아까 우리 어제 방송에서 농담으로 뭐 코바코 사장 얘기도 했는데, 코바코는 뭐 하는 곳입니까?
코바코는 방송 광고를 책임지는 곳인데요.
예. 광고.
예, 예전에는 코바코가 방송의 모든 광고를 책임졌습니다.
예.
근데 지금은 그 SBS가 지상파 광고를 주로 책임졌는데 SBS가 SBS 미디어랩을 만들어서 떨어져 나가서 지금은 이제 공영방송
만.
방송 광고를 총괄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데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럼 우리 방송 광고 그냥 방송국에 전화해서 광고하고 싶어요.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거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않습니까?
네.
코바코가 그걸 하는군요.
네, 그러니까 코바코가 방송 광고 배분을 어떤 원칙으로 하냐에 따라 방송계의 지각 변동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중요한 자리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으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실 말 있습니까?
제가 그 어저께 방송하면서요, 이수혁 대사 그 거의 준 강의였잖아요.
네. 네네.
강의를 이렇게 잘 듣다 보니 진짜 우리가 코리아 패싱이라는 말 나오면 약간 우리 지지자들이 좀 주눅드는 느낌이 드는데 그게 전혀 주눅들 일이 아니라는 걸 정말 저도 확실히 인지했고 정서적으로만 그랬는데, 예, 그래서 여기저기 좀 설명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필요가 없다. 예. 예, 예. 예. 종편 가서 오늘 얘기 막 하세요.
저는 하죠.
그러니까.
예, 저는 그리고 코리아 패싱이라 그러면 코리아 패싱 돼서 이거 이렇게 떠들면 우리 국익에 뭐가 좋냐 이렇게도 하고 막 혼자 막 했는데 이승만 대통령 생각을 딱 하면서 이제 적극 공세를 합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더불어민주당 공식 팟캐스트 진짜가 나왔다 시즌3 37번째 방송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청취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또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업무 보고 과정에서 방송법 개정안을 보고 받으시고 의견을 얘기하신 거예요.
대통령의 의견.
공개적으로.
예.
예. 공개적으로 방송 장악을 지시하는 사람이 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예.
오히려 이명박근혜 정부는요, 국회에서 물어보면 대명천지의 방송장악은 없다. 그래놓고 방송장악하고 그 상태를 즐기셨잖아요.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요 얘기는 뭐냐면 이제 방송을 중립화하는 방안으로 이제 그동안에 민주당의 일부 의원들이 절대 의결 정족수, 그러니까 사장을 뽑을 때 예전에는 과반, 이사의 과반이 찬성하면 됐는데 이제 이사 3분의 2가 찬성하도록 그런 규정을 하자고 주장한 겁니다.
예. 네.
근데 그렇게 되면 KBS가 지금 11명이잖아요. 7명이 여당 쪽이에요. 그리고 4명이 야당 쪽 성향입니다. 그럼 7대 4잖아요.
예.
그런데 이게 3분의 2면 8명이 찬성해야 사장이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러면 이제 야당 성향의 분이 한 분 더 찬성해야 사장을 임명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되면 야당이 동의하는 인물이니까 사실상 진짜 중립적인 인물. 예, 그리고 때로는 오히려 야당 성향의 인물이 임명될 가능성이 높죠.
있다. 예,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반대했습니다. 그때 이 법안에. 근데 이제 우리 당의 의원이 냈기 때문에 그냥 이견이 있었습니다만 뭐 그냥 발의가 됐던 것이죠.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께서도 그때 오래 이제 방송 쪽을 했던 분들은 거의 다 우려를 표명했는데요. 그냥 그 우려를 표명하신 정도입니다.
그럼 민주당 입장 어떻습니까? 이걸 그럼 그 전에 발의된 법안을 나간다는 거예요?
지금
MBC, KBS 방송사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그러네요. 이 얘기는 뭐 강훈식 대변인, 네.
예. 없어도 돼요.
<laughs>
<laughs> 그래요. 예, 지나가면서 다시 쳐다보고 가네요. 예.
<laughs> 들었어.
<laughs> 들었어. 예. 그래, 그 MBC, KBS가 파업, 양 방송국이 다 파업을 이제 하기로 했습니다.
네, 네.
했는데, 뭐 우리가 당연히 응원을 해주고 힘을 실어드려야 되겠지만, 문제는 그, 지금 MBC, KBS 양쪽 이제 거의 임원들이 안 나가기도 버티니까 가장 큰 문제점 아니겠습니까?
네. 네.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이거를?
이거는 이제 방통위가 11월부터 지상파 재허가 심사합니다. 근데 파업 상태는 경영 점수가 엄청 낮아지는 겁니다. 예, 게다가 지금 이분들이 너무 하시는 게 제가 옛날에 되게 인상적이었던 게 이제 DJ 정부 들어서고 MBC 사장 중에 한 분이 이게 자기가 버티면 MBC가 망가진다고 좀 보수적인 분이었는데 딱 사표를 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는 이렇게 보수 진보 뭐 정당적인 자기 성향을 넘어서 MBC를 사랑해서 처신을 하는 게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의 MBC 그 임원진은요, 그런 거 하나도 없고 그냥 박근혜 세력, 그 다음에 일부 그러니까 정파 새누리당 쪽과 되게 가까우신 느낌?
없어요. 예. 예.
네. 그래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얼마든지 방통위는 이게 파업에 들어가면 이 상황이 경영 능력과 직결되거든요. 평가하시면 됩니다. 법과 원칙에 따라.
그러니까 사실은 이호성 방통위원장이 임명되고 방통위원장이 되고 나서 그 좀 상당히 기대를 했거든요.
네. 네.
어떻게 하실지. 근데 지금 이호성 방통위원장 입장은 어떤 건가요?
그러니까 뭐 임기 보장 안 할 수도 있다. 예, 그런 얘기 이미 하셨고요.
얘기했습니까?
그리고 되게 정중동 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방통위가 갖고 있는 큰 권한이 이 재허가 심사를 엄격하게 하는 거.
예.
그다음에 MBC의 경우는 특별 근로감독관이 파견돼서 그 결과가 나왔습니다.
나왔죠.
그거를 노동부가 검찰에 고발한다는 거 아닙니까?
네네네.
그거 자체가 경영 능력에선 심대한 네, 마이너스입니다.
뭐 시청률이 바닥인데 뭐.
그리고 시청률도 바닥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뭐 저는 엄격하게 해주시기를 기대하고요. 또 하나는 이제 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제 역할을 해야 됩니다.
예. 네네네. 근데 이런 와중에 지금 야당에서 방송 장악 음모가 있다, 문재인 정부에서. 그 예를 문재인 대통령이 방송법 개정안 재검토 지시. 이걸 예를 들면서 난리를 쳤거든요. 이거 그러니까 좀 설명 좀 해주세요.
그거 얼마나 그게 웃기는 얘기냐면요.
이게 어떻게 된 건지.
네. 일단 이 행태